사와디 안녕. 지금 2시 반인데 제가 한 끼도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지금 첫 끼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태국 면 요리를 먹으러 가려 해요. 면 요리의 이름은 팟씨우. 팟타이랑 좀 비슷하죠? 팟타이는 팟, 볶다, 타이, 뭐 태국을 볶다 뭐 이런 거 있지. 근데 팟씨우는 팟, 볶다, 그리고 씨우, 간장. 이 간장을 베이스로 해서 볶는 면 요리예요. 보면 알 거야. 맛있어 보여요. 먹으러 가요. 아이고. 나오잖아. 팟씨우를 먹으러 갈 레스토랑은 동생이 추천해줬던 레스토랑 가려고요. 한두 번 먹어본 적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. 거의 제가 먹어봤던 레스토랑 중에서는 top 3 안에 들걸? 강추. 여기 레스토랑이에요. 간판도 없어. 그냥 아 그거 가자 하면 거기 이렇게 아는 그런 레스토랑. 완전 좋아요. 근데 아, 밥 먹지. 많이 있네. 간다. 간다. 안녕. 사와디카. 아, 물 마시구나. 다리 다쳤나봐. 피자마다 나오네. 이거요, 이거. 씨우. 씨우도 여러 종류가 많아. 뭐 pork를 넣을 수도 있고 치킨도 넣을 수도 있고 crispy pork, seafood를 넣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면 요리도, 면 종류도 바꿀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가장 좋아하는 게 big noodle이랑 crispy pork 들어간 걸 가장 좋아해요. 완전 local 레스토랑. 여기가 근데 진짜 맛집이에요.
진짜 맛있다. 되게 귀엽게 주셨어. 이게 팟씨우예요. 소스는 이렇게 네 가지 다 있어요. 근데 사실 뭐 설탕이야 안 짠 단짠 좋아하면은 설탕 뿌리고, 그리고 짜장면에 고춧가루 뿌리는 것도 고춧가루 뿌리는 사람 많거든요. 저도 고춧가루 많이 뿌려요. 그러니까 고춧가루 뿌리고 싶으면 고춧가루 뿌리고, 이렇게 취향대로 먹으면 돼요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졸인 고추. 계란 터뜨리는 거 보여줘야 되는데 아쉽다. 보여줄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. 이렇게 계란 노른자를 터트려서 먹으면 완전 꿀맛이야. 아, 먹어볼게요. 이 간장 소스가 한국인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맛이야. 다 좋아할걸? 개인적으로 팟타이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. 계란, 팟씨우, 뚜껑, 파마. 파라 보여, 파라 보여. 숨도 안 쉬고 먹었는데? 예, 피시. 82밧. 그러면은 이 팟씨우가 60밧이고 계란 하나당 10밧이니까 20밧. 그리고 물 2밧. 그래서 82밧 나온 것 같아. 싸지? 응. 싸.
아, 배불러. 오늘 이렇게 첫 끼 맛있게 팟씨우 먹고 왔어요. 한국 분들은 다시 놀러 오시면은 팟타이만 드실 건데 제가 오늘 먹어본 팟씨우 꼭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다니까. 설탕이랑 고춧가루 뿌리는 거 잊지 말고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 소개해 드릴 테니까 다음에 봐요. 알았죠? 안녕.